오늘 이 영상에서는 신장 건강에 있어 정말 중요한 개념인 사구체여과율 지에프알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신장 건강을 진단할 때 의사들이 가장 먼저 참고하는 지표 중 하나가 바로 사구체여과율입니다. 이 수치는 신장이 얼마나 잘 기능하는지, 즉 신장의 나이가 얼마인지를 알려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사구체여과율은 우리가 먹고 마신 모든 물질을 걸러내는 신장 내 작은 필터인 사구체가 얼마나 효율적으로 혈액을 걸러내고 있는지를 나타냅니다. 이 수치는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낮아지기 때문에 육십 대 이상에서 지에프알이 낮은 것은 흔한 현상입니다. 하지만 신장 건강을 관리하면 이 수치를 늦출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이 사구체여과율 지에프알을 정확히 이해하고 이를 관리할 수 있다면 신장의 나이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GFR 수치를 개선하거나 적어도 저하 속도를 늦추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당신의 신장 나이를 줄이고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사구체여과율을 정상적으로 유지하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다섯 가지 핵심 요소를 관리하는 것입니다. 이 다섯 가지만 알면 신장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일. 혈압 관리. 혈압은 신장 건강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고혈압이 지속되면 사구체가 손상되고 여과 기능이 감소합니다. 건강한 혈압을 유지하는 것이 신장 나이를 늦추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고혈압은 신장을 서서히 손상시키기 때문에 정기적인 혈압 체크와 관리가 중요합니다. 이. 혈당 관리. 당뇨병도 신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당뇨가 오래 지속되면 신장에 미세한 손상이 일어나고 사구체여과율이 떨어집니다. 혈당을 정상 범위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습관을 조절하고 규칙적인 운동과 적절한 약물 복용으로 혈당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 삼. 적절한 수분 섭취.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은 신장의 기능을 돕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물을 마시거나 과도한 음료를 마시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적당한 수분 섭취가 중요합니다. 하루 팔 잔의 물을 마시되 개인의 상태에 맞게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 나트륨 섭취 제한. 과도한 소금 섭취는 고혈압을 유발하고 결국 신장의 여과 능력을 떨어뜨립니다. 특히 가공식품, 패스트푸드, 외식에는 많은 나트륨이 포함되어 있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소금을 줄이는 식습관은 신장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 운동과 체중 관리. 체중이 과도하게 증가하면 신장은 추가적인 부담을 겪게 됩니다. 특히 복부 비만은 신장에 많은 스트레스를 줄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고 복부 지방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은 혈압을 낮추고 혈당을 관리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이 다섯 가지 요소는 신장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사구체여과율을 보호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들입니다. 이 모든 것은 신장 건강을 지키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다섯 가지 요소를 관리하는 방법을 실생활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다섯 가지 핵심 요소가 신장 건강을 지키는 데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이해가 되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 다섯 가지를 어떻게 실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을까요? 신장 건강을 지키기 위한 실질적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사구체여과율 지에프알을 낮추지 않고 오히려 지킬 수 있는 중요한 습관들입니다. 일. 혈압 관리. 식습관으로 시작하기. 혈압 관리의 첫 번째 단계는 염분, 소금 섭취를 줄이는 것입니다. 고혈압은 신장에 부담을 주며 오랜 시간 지속되면 신장의 역과 기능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소금을 적게 먹는 것이 혈압을 낮추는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특히 가공식품, 패스트푸드, 즉석식품에는 많은 나트륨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칼륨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칼륨은 나트륨을 균형 있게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시금치, 브로콜리, 토마토, 바나나와 같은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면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고혈압 약을 복용하는 분들은 약물 복용과 함께 이러한 식습관을 실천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이. 혈당 관리. 식사 습관 개선하기. 당뇨병은 신장에 가장 큰 부담을 주는 질환 중 하나입니다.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려면 균형 잡힌 식사가 필수입니다. 특히 단순 당분이 많이 포함된 음식은 피하고 복합 탄수화물이 포함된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흰쌀밥 대신 현미, 귀리, 통밀빵 등을 섭취하는 것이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 콩, 견과류 등을 섭취하여 혈당 변화를 완화할 수 있습니다. 혈당 수치를 주기적으로 체크하고 당뇨병 관리 전문가와 상담하며 식이요법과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삼. 수분 섭취. 충분하되 과하지 않게 수분을 적절히 섭취하는 것은 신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하루 팔 잔의 물을 마시는 것이 기본 원칙입니다. 하지만 단, 너무 많은 물을 한 번에 마시거나 과도하게 섭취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물을 자주, 꾸준히 마시는 것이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역과 기능을 돕습니다. 특히 카페인 음료나 설탕이 많이 포함된 음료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들 음료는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며 과도한 당분은 신장에 추가적인 압박을 가할 수 있습니다. 사. 체중 관리와 운동. 꾸준한 활동이 중요. 체중이 많이 증가하면 신장은 자연스럽게 더 많은 일거리를 하게 됩니다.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신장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신장이 부담을 느끼지 않게 하려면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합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신장 기능을 돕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하루에 삼십 분 정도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등 가벼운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운동을 통해 체중을 관리하고 심혈관 건강을 함께 챙길 수 있습니다. 오. 정기적인 건강 체크. 사구체여과율 지에프알을 체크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정기적인 건강검진입니다. 신장 기능은 서서히 변화하기 때문에 주기적인 검사를 통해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혈액검사에서 크레아티닌 수치와 사구체여과율 지에프알을 체크하고 소변 검사를 통해 단백뇨나 혈뇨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외에도 심전도 검사나 초음파 검사를 통해 신장 건강을 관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건강검진을 통해 신장 상태를 미리 확인하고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다섯 가지 핵심 요소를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신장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음식 선택 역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사구체여과율 지에프알을 개선할 수 있는 식이요법은 신장 기능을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신장이 제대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음식이 신장에 좋고 어떤 음식이 지에프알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까요? 일. 칼륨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 칼륨은 신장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적당한 칼륨 섭취는 혈압을 낮추고 신장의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시금치, 브로콜리, 토마토, 바나나, 오렌지, 아보카도와 같은 칼륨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면 혈압 관리와 함께 노폐물 배출을 돕는 데 유리합니다. 특히 시금치나 브로콜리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신장 미세혈관을 보호하는 데 좋습니다. 하지만 신장 질환이 있는 경우 칼륨이 너무 많이 쌓이지 않도록 적절한 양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일과 채소의 칼륨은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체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과도하지 않게 섭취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이. 단백질의 적절한 섭취. 단백질은 신장에 큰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적정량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많은 단백질은 신장 기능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고단백 식품, 예를 들어 붉은 고기, 가공육, 치즈 등은 신장을 더 많이 자극하므로 조절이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단백질을 아예 끊는 것이 아니라 저지방 단백질인 닭고기, 생선, 두부, 콩 등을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물성 단백질은 신장의 부담을 덜 주면서도 필요한 단백질을 충분히 공급할 수 있습니다.
삼. 오메가삼 지방산. 오메가삼 지방산은 신장에 매우 유익한 영양소입니다. 오메가삼는 염증을 감소시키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신장의 미세혈관을 보호하고 신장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어, 고등어, 청어, 아마씨, 호두 등에 포함된 오메가삼 지방산을 적절히 섭취하면 신장 건강에 많은 이점이 있습니다. 식이요법에 오메가삼가 풍부한 음식을 추가하는 것은 신장 기능을 개선하고 사구체여과율 지에프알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사. 수분 섭취의 중요성. 수분 섭취는 신장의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는 신장이 효율적으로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하도록 돕습니다. 하루에 팔 잔의 물을 마시는 것이 권장되지만 너무 많은 물을 한 번에 마시는 것보다 규칙적으로 나누어 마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다만 신장 질환이 있는 경우 수분 섭취를 과도하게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의사와 상의하여 적절한 수분 섭취량을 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면 신장 미세혈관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베리류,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다크 초콜릿, 녹차 등은 뛰어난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 음식은 염증을 줄이고 혈관의 건강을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마늘도 신장에 유익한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늘은 항염증 작용이 뛰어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신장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늘을 요리에 적당히 추가하는 것만으로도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음식과 식이요법이 신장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면 생활 습관과 운동 역시 신장의 기능을 최적화하는 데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사구체여과율 지지에프알을 개선하고 신장 기능을 지키려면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생활 습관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이 두 가지는 음식만큼 중요한 요소입니다. 일. 규칙적인 운동으로 신장 건강 지키기. 운동은 신장 건강을 직접적으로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꾸준한 운동은 혈액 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혈압을 낮추며 체중 조절에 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모두 신장의 부담을 줄여주고 사구체여과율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은 신장 건강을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빠르게 걷기와 같은 유산소 운동은 심장과 혈관에 좋으며 신장에 가는 혈류를 개선합니다. 하루에 삼십 분 정도의 가벼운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이 운동은 체중을 유지하고 혈당을 안정시키며 신장의 여과 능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운동을 통해 체중을 적절히 관리하는 것도 신장 건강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과체중이나 비만은 신장에 많은 부담을 주고 사구체여과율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운동은 지방을 태우고 근육량을 늘려 체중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체중을 오버올 십 퍼센트만 줄여도 신장 기능 개선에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스트레스 관리와 정신건강. 스트레스는 신장 건강을 악화시키는 중요한 요인 중 하나입니다. 심리적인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호르몬과 혈압에 영향을 미쳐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신장이 약해지면 스트레스가 더욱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정신적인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명상, 깊은 호흡, 요가 등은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하루 십 분 일, 오 분만이라도 명상을 하거나 편안한 음악을 듣고 심호흡을 하면 신경을 진정시키고 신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취미 생활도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며 정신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삼. 흡연과 음주 줄이기. 흡연과 과도한 음주는 사구체여과율을 빠르게 낮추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흡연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신장의 혈류를 방해하여 신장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또한 음주는 신장을 손상시키는 독소를 축적시키며 체내 수분 균형을 깨뜨립니다. 특히 과음은 신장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흡연은 반드시 끊고 음주도 적당히 조절하는 것이 신장 건강을 지키는 데 필수적입니다. 사. 충분한 수면. 수면은 신장 건강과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수면 부족은 스트레스를 증가시키고 혈압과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들며 신장에 더 큰 부담을 줍니다. 반대로 충분한 수면을 취하면 신장이 재충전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게 되어 신장 기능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성인의 경우 하루 칠 번 구 시간의 수면이 권장됩니다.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고 취침 전에 자극적인 음료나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편안한 수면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신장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오. 정기적인 건강검진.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그란달밤, 사구체여과율, 지에프알을 지속적으로 체크하고 신장 건강의 변화를 빠르게 인지할 수 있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신장 질환은 초기에 증상이 거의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혈액검사와 소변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통해 크레아티닌 수치와 지에프알을 확인하고 신장의 상태를 점검할 수 있습니다. 검진을 통해 신장 기능 저하가 초기 단계에서 발견되면 식습관 개선, 운동, 혈압 관리 등의 조치를 빠르게 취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신장의 추가적인 손상을 방지하고 사구체여과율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생활 습관과 운동이 신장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면 정기적인 검사와 적절한 치료 역시 빼놓을 수 없는 요소입니다. 신장은 그 특성상 초기에는 거의 증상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정기적인 건강 체크가 필요합니다. 사구체여과율 지에프알을 측정하는 검사와 함께 신장 건강을 체크할 수 있는 다른 중요한 검사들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사구체여과율 GFR 측정. 사구체여과율 지에프알은 신장의 여과 능력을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이 수치가 낮아지면 신장 기능이 떨어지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GFR은 혈액 검사와 소변 검사를 통해 측정할 수 있으며 정상적인 GFR 값은 나이에 따라 달라지지만 보통 구십 밀리리터 min 이 점 칠 점 삼 이상을 정상 범위로 봅니다. 정기적인 GFR 측정은 신장 건강을 모니터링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육십 세 이상에서는 GFR이 자연스럽게 감소할 수 있지만 이 수치가 급격히 감소하거나 육십 밀리리터 min 일 점 칠 밀리리터 이하로 떨어질 경우 신장 기능 저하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추가적인 치료나 식습관 조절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 크레아티닌 수치 검사. 크레아티닌은 근육대사 과정에서 발생하는 노폐물로 신장이 이를 걸러내지 못하면 혈액 속에 쌓입니다. 크레아티닌 수치는 신장 기능을 평가하는 중요한 지표로 사용됩니다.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다면 신장 기능이 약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크레아티닌 수치를 정기적으로 측정하는 것은 GFR과 함께 신장 기능을 확인하는 핵심적인 검사입니다. 정상적인 크레아티닌 수치는 성인 기준으로 영 점 육 밀리그램 사이입니다. 이 수치가 계속해서 증가한다면 신장 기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삼. 소변 검사. 소변 검사 역시 신장 건강을 점검하는 데 중요한 검사 중 하나입니다. 특히 오. 단백뇨, 단백질이 소변에 섞여 나오는 현상, 나 혈뇨, 소변에 혈액이 섞이는 현상 는 신장 질환의 주요한 징후일 수 있습니다. 단백뇨가 나타나면 신장이 노폐물을 제대로 걸러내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만약 단백뇨가 지속적으로 나타난다면 신장 기능 저하의 가능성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소변에서 혈뇨가 발견되면 이는 신장에 염증이나 상처가 있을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급성 신장 질환을 시사할 수 있으므로 즉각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사. 초음파 검사. 초음파 검사는 신장의 구조를 확인하는 데 유용한 검사입니다. 신장의 크기나 형태 혹은 결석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장이 비정상적으로 작아지거나 결석이 있으면 역과 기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초음파를 통해 신장의 물리적인 상태를 확인하는 것은 기능적 저하 외에도 신장의 구조적 문제가 있는지 확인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정기적인 초음파 검사는 신장의 건강을 점검하고 잠재적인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 혈압과 당뇨 관리. 사구체여과율을 지키기 위한 가장 중요한 치료법 중 하나는 혈압과 혈당을 철저히 관리하는 것입니다. 고혈압과 당뇨병은 신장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질환입니다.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혈당을 조절하면 신장에 가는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약과 당뇨약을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혈압을 관리하지 않으면 신장의 미세혈관이 손상되고 당뇨가 제대로 조절되지 않으면 신장에 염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약물 치료와 함께 식습관을 개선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이제까지 사구체여과율 지에프알을 개선할 수 있는 기본적인 방법과 중요한 검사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그럼 지에프알을 개선하기 위해 추가적으로 어떤 치료법이 필요할까? 신장 건강을 지키기 위한 치료법은 의학적인 접근 외에도 다양한 방법들이 존재합니다. 그중 최근의 연구들과 진보된 치료법들이 신장 기능 향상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일. 에이씨이 억제제와 에이알비 계열 약물. 에이씨이 억제제, Angiotensin Converting Enzyme Inhibitors와 에이알비 Angiotensin 투 Receptor Blockers 는 고혈압 치료에 널리 사용되는 약물이지만 신장 보호 효과도 뛰어납니다. 특히 신장에 미치는 염증 반응과 압력을 줄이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 약물들은 사구체여과율을 보호하고 단백뇨, 소변에 단백질이 나오는 증상의 진행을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약물들은 특히 당뇨병 환자나 고혈압 환자에게 필수적인 치료제이며 신장 질환의 진행을 늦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정기적인 검사와 함께 적절한 약물 조절을 통해 신장 기능 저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 에스지엘티투 억제제. 최근 에스지엘티투 억제제, Sodium Glucose Cotransporter 투 Inhibitors라는 새로운 종류의 약물이 신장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약물은 당뇨병을 가진 환자들에게 특히 효과적이지만 당뇨가 없는 신장 질환 환자에게도 유익할 수 있다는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에스지엘티투 억제제는 당뇨를 관리하는 데 도움을 주며 심혈관 질환과 신장 질환의 진행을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약물은 신장에 가는 염증 반응을 줄이고 신장 여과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신장 질환 초기 단계에서 적극적으로 사용하면 사구체여과율 지에프알을 보호하고 진행을 늦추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삼. 지속적인 혈당 관리와 인슐린 조절. 당뇨병은 신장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큽니다. 당뇨병 환자에게 신장 보호 효과가 있는 약물을 사용하면서 지속적인 혈당 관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최근에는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다양한 방법들이 연구되고 있으며 그중 인슐린 분비를 개선하는 약물들이 신장 건강에 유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식이요법과 운동을 병행하면서 체중을 관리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속적인 혈당 관리는 신장 기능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당뇨병 관리는 신장 질환 예방에 있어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사. 자기 면역 질환과 신장 일부 신장 질환은 자기 면역 질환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질환에서는 염증을 억제하고 면역 반응을 조절하는 약물이 필요합니다.
스테로이드 제제와 면역 억제제는 자가 면역성 신염을 치료하는 데 사용될 수 있으며 조기에 치료를 받으면 사구체여과율의 감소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치료법은 반드시 전문가의 지시에 따라 진행해야 하며 정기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오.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위한 연구들. 최근 여러 연구에서 신장 기능 향상에 도움이 되는 생활 습관에 대한 많은 정보가 공유되고 있습니다. 특히 플렉시터리식, 지중해식 식단은 신장 건강에 유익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 식단은 채소와 과일 중심, 지방과 단백질이 적당한 비율로 구성되어 있어 신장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또한 정기적인 운동과 적절한 체중 유지가 신장 기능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도 꾸준히 연구되고 있습니다. 저염식과 지방이 적은 단백질을 섭취하는 식습관이 신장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며 건강을 지키는 데 효과적입니다.